강원도지사 후보 가운데 누구를 지지하는지 물었습니다. 우상호 전 대통령실 정무수석 사십오 점 사 퍼센트, 김진태 현 강원지사 삼십일 점 사 퍼센트. 두 후보의 격차는 십사 퍼센트포인트 차로 오차 범위를 벗어나 우 전 수석이 김 지사를 앞질렀습니다. 염동열 전 국회의원은 오 점 팔 퍼센트, 기타 인물은 삼 점 이 퍼센트, 투표할 후보가 없다거나 잘 모르겠다는 응답도 십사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선거구로 묶인 권역별로 보면 춘천, 철원, 화천, 양구 지역에서만 김진태 지사가 우상호 전 수석보다 오차 범위 내에서 약간 앞서며 접전 양상을 보였습니다. 원주와 강릉에선 우 전 수석이 김 지사를 오차 범위 밖에서 크게 앞질렀고 특히 전통적으로 보수색이 짙었던 강릉에서 두 배 이상의 격차가 난 게 눈여겨볼 만합니다. 나머지 지역에서도 우 전 수석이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. 연령별로 보면 칠십 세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우 전 수석이 김 지사를 앞서며 높은 지지도를 보였습니다. 우상호 전 정무수석과 김진태 강원지사의 양자 대결을 붙여봤습니다. 우상호 사십구 점 팔 퍼센트, 김진태 삼십칠 점 칠 퍼센트, 우 전 수석이 절반에 가까운 지지율을 기록하며 현직인 김 지사를 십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, 역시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. 우상호 전 수석과 염동열 전 의원의 가상 양자 대결에선 우 전 수석이 오십일 점 삼 퍼센트로 지지율이 절반을 넘었고 염 전 의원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격차가 이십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났습니다. 강원도지사 후보 선택에서 중요 기준을 보면 강원 유권자들은 지역 현안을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행정, 실무 경험을 핵심 판단 기준으로 삼고 있고 도덕성과 청렴성, 소속 정당 역시 중요하게 고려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반면 공약과 정책, 소통과 리더십은 상대적으로 낮게 나왔습니다. 현 강원도지사 도정 운영평가는 잘못함이 사십오 점 팔, 잘함이 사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. 긍정과 부정 의견 차이가 오 점 칠 퍼센트포인트로 매우 팽팽하게 대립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세정입니다.
이번 강원도지사 여론조사를 강원도 여섯 개 권역으로 나눠 분석했습니다. 먼저 다자대결입니다. 강원도지사 후보로 누구를 가장 지지하냐는 질문에 원주와 강릉, 동해 태백 삼척 정선, 속초 인제 고성 양양, 홍천 횡성 영월 평창 등 다섯 개 권역에서 우상호 후보가 김진태, 염동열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. 춘천, 철원, 화천, 양구에서만 김진태 후보 사십 점 사 퍼센트, 우상호 후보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 접전이었습니다.
우상호 후보와 김진태 후보의 양자 대결을 이번에는 권역별로 나눠 분석했습니다. 우상호 후보는 원주, 강릉, 속초, 인제, 고성, 양양, 홍천, 횡성, 영월, 평창의 네 개 권역에서 오차범위 밖에서 우위였습니다. 춘천, 철원, 화천, 양구에선 김진태 후보가, 동해, 태백, 삼척, 정선에선 우상호 후보가 오차범위 내 접전 양상 속에서 근소하게 앞섰습니다. 우상호 후보와 염동열 후보 간의 양자 대결에선 여섯 개 권역 모두 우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영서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 영동 지역에서 우상호 후보 지지세가 강하게 드러났다는 점입니다. 특히 강릉에서는 다자 대결 시 우상호 오십육 점 일 퍼센트, 김진태 이십육 점 일 퍼센트, 염동열 오 점 사 퍼센트로 도내 여섯 개 권역 가운데 우 후보 지지율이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. 이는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보여준 반성 없는 지역 정치권의 모습과 현역 국회의원의 구속 등 강릉 지역 정치 현실에 실망한 시민들의 정치적 의사표현이 강하게 드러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지난 총선에서도 여러 차례 여론조사에서 단 한 번도 일 위를 하지 못한 권성동 후보가 결국 선거에서 당선됐던 전례가 있습니다. 또 백 일 넘게 남은 육삼 지방선거까진 변수가 많이 있다는 점에서 영동 지역의 보수세가 결집할지, 지방정부 교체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이 더 강해질지 관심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인성입니다.
지지하거나 호감이 가는 정당을 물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사십삼 점 삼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양당 간 격차는 육 점 일 퍼센트포인트, 오차 범위 내 접전입니다. 이어 조국혁신당 삼 점 이 퍼센트, 개혁신당 이 점 육 퍼센트, 진보당 영 점 육 퍼센트 순으로 모두 한 자릿수대 지지율을 보입니다. 또 기타 정당 이 점 이 퍼센트, 없음 구 점 영 퍼센트, 잘 모름 이 점 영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권역별로 보면 민주당 지지율은 원주 오십일 점 칠 퍼센트, 강릉 오십일 점 삼 퍼센트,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사십사 점 영 퍼센트 순으로 높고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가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. 국민의힘 지지율은 춘천 철원 화천 양구 사십팔 점 사 퍼센트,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삼십구 점 구 퍼센트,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순으로 높고 강릉이 이십구 점 영 퍼센트로 가장 낮습니다. 연령별로는 칠십 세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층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높았고 특히 사십 대와 오십 대는 민주당을, 칠십 세 이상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. 이 같은 흐름은 도지사와 시장 선거에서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.
강원도지사 후보 지지도 조사 결과 우상호 전 대통령실 정무수석 사십오 점 사 퍼센트, 김진태 강원지사 삼십일 점 사 퍼센트, 염동열 전 국회의원 오 점 팔 퍼센트로 민주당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. 춘천과 원주, 강릉시장 선거에서도 민주당 후보들의 지지율이 대체로 높았습니다. 춘천시장 선거 가상대결에서 민주당 소속 육동한 현 시장이 국민의힘 후보 세 명과 각각 맞대결했을 경우 육 시장이 모두 절반이 넘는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. 원주시장 선거는 국민의힘 원강수 현 시장 이십사 점 육 퍼센트, 민주당 구자열 전 강원지사 비서실장이 이십일 점 구 퍼센트, 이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로 오차 범위 내 접전이지만 가상 양자 대결에서는 민주당 구자열 전 비서실장과 원창묵 전 시장이 모두 원강수 시장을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. 강릉시장 선거에서는 민주당 김중남 후보가 다자 대결에서 오차 범위 밖 가장 높은 지지를 얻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접전 양상이지만 지역과 연령대별 분포를 보면 보수세가 짙었던 강원도에서 전반적으로 민주당이 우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.